저쪽으로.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저기. 준비라면 끝마쳤어.
나를 노리고 있어.
잠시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그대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하네요.
그럼 부탁할게.
고마워요. 도망치지 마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시원하네요.
고마워.
고마워요.
지금의 지원, 작전에 활용하겠어.
고마워요.
준비라면 끝마쳤어.
자,
나를 노리고 있어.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어.
다음에 갚을게요.
쉬어가는 것 참고하도록
뒤는 그럼
좀 더 격렬하게
해. 고마워.
부탁할게.
약점은
시원하네요.
전진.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고마워. 고마워요.
준비라면 끝마쳤어.
자,
나를 노리고 있어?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그럼 부탁할게.
지금의 지원, 작전에 활용하겠어.
따뜻해. 잠시 쉬어가는 것
좋은 아이디어야.
그대 시간.
아이디어야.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원하네요. 고마워. 도망치지 마요.
고마워. 도움이 되었어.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준비라면 끝마쳤어.
고마워요.
나를 노리고 있어?
고마워요.
이걸로 도움이 된다면 괜찮아.
고마워요.
아직 갈 수 있어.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고마워요.
벌써 가는 거야?
잠 감사합니다.
좋은 아이디어야.
지금의 지원, 참고하도록 해.
다음에 갚을게요.
자, 여기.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백화열안의 힘, 듬뿍 맛보도록 해. 고마워. 도움이 되었어.
너 이제
분석 완료.
자,
뒤는 약점은
확실히
맡기도록
파악했습니다.
외워뒀으니까.
도망치지 마요.
고마워. 도움이 되었어.
나를 노리고 있어?
도망치지 마요. 도망치지 마요.
이동할게.
분석 완료. 그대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참고하도록 해. 지금의 지원,
쉬어가는 어라?
대각이라니 말도 안 돼.
좀 더 격렬하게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흥미로운 결과네요.
갈까요? 시원하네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아직 잔당이 있어. 다음으로 가자.
다음입니다! 다음!